안녕하세요. 단독주택거래소 단거입니다. 여기는 대정읍에 있는 송악산인데요. 바다 가운데 형제섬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저 멀리 한라산도 보이고 가까운 산방산이나 용머리 해안, 주상절리라든가 그 성산 일출봉까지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아마도 여기가 제주도에서 자연경관으로 따지면 진짜 1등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화창한 날은 이 한라산이 정말 웅장하게 잘 보이는데 오늘은 미세먼지가 조금 있습니다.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트가 둥둥 떠다니고 고기잡이 배들 떠다니고 이런 모습 쉽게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고요. 특히 저 형제섬 사이의 일출, 이거는 말해 뭐 하겠습니까? 애국가에도 나오는 그런 모습이니까요. 오늘은요, 이런 풍경들을 내 침실에서, 거실에서 앉아서든 누워서든 볼 수 있는 그런 세컨하우스 소개합니다. 네, 이런 이유로 공사 일정이 좀 늦어졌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열심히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방 침대에서 일어나면 이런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미세먼지 때문에 쨍한 모습을 못 보여드려서 좀 아쉬운데요. 사계바다를 아주 근접해서 만날 수가 있고요. 산방산 그리고 한라산, 또 멀리 있는 그 성산까지도 볼 수 있는 안방뷰, 거실뷰를 보고 계십니다. 제주도에서 바다와 한라산을 동시에 한 프레임에서 볼 수 있는 곳이 극히 드뭅니다. 게다가 주변이 국유지, 개발 제한구역이기 때문에 조망에 간섭받을 일이 극히 드문 곳이기도 하고요. 요즘 유채꽃이 한창입니다. 돈 내고 유채꽃밭 가셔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데요. 미하스빌리지 거실 창에서도 유채꽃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3층인데요. 실제 와보시면 실감나는 이 자연 경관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1층까지도 이 멋진 바다뷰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곧 이 외벽에 붙은 이 철제 구조물도 철거되겠네요. 주방 모습입니다. 세탁기, 냉장고, 인덕션 등 기본 옵션이고요. 지금 영상보다 수납 공간이 좀 더 늘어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샘플하우스보다 장이 좀 늘어날 것 같아요. 주방 가구 색도 바뀔 예정이고요. 네, 여기는 공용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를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도기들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사용을 했습니다. 밝은색 타일을 시공을 해서 전체적으로 좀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안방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이 슬라이드 도어벽을 시공을 했고요. 평소에는 거실과 이제 일체형으로 쓰시다가 손님이 오시면은 도어를 닫고 사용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집 안과 밖을 연결하는 이 전체 창호는 바람에 또 강하고 이제 방음 뛰어난 이건 시스템 창호 사용을 했기 때문에 편리하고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실하고 각 방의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가 되니까 시원한 여름 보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4층만 갖고 있는 다락방입니다. 10평 정도 되는 면적이고요. 서서 다니셔도 무리 없는 높이를 갖고 있습니다. 방이 별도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침대 하나만 놓으면은 아이들 방이나 아니면 게스트룸으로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은 크기고, 또 창이 이렇게 지금 빛을 반사하면서 보여주고 있는데 이 뷰가 너무 좋습니다. 이 다락방 뷰가 높이가 있다 보니까 당연히 좋겠지만은 다락방 쓰시는 분은 이런 뷰 좋을 것 같아요. 쓰셔도. 옥상 테라스가 3평 정도 되고요. 여기에 테이블 놓고 차 한잔 하면은 너무 좋은 카페가 될 것 같은 그런 공간이고, 이 주변 경관을 거침없이 보여주는 이 매력 있는 공간이네요. 어떠세요? 이 3억대 초중반 분양가의 이 미하스빌리지 거실에서 이 모든 뷰를 누릴 수 있고요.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가깝습니다. 조깅, 산책, 라이딩, 낚시, 편리한 주변 여건도 갖고 있고요. 지금 현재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단독주택 거래소에서 직접 분양을 맡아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설명 못 드린 부분도 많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